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 전체적인 내용을 어, 통독 개념도 섞어서 읽고 제가 좀 집중해서 한 포인트를, 한 포인트 혹은 두 포인트를 깊이 이렇게 보고 이런 패턴으로 진행하니까, 예, 새벽 뭐 아시, 나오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쭉 한번 내용을 머리에 담는 거예요. 자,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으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여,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아담이 자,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자, 오늘은 신년 특새 셋째 날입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저와 여러분 위해 하나님 크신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좌우 앞뒤 보시면서 인사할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도우십니다. 시작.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도우십니다. 아멘. 자, 오늘은 정성을 다하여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일 절 한번 내용을 다시 한번 잘 보시겠습니다. 일 절 같이요. 시작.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가 드디어 세상에 나가 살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첫 번째 아들을 낳게 되는데 누굽니까? 가인이라는 것이죠. 둘째 아들은요, 아벨이라는 거예요. 근데 첫째 아들을 낳았을 때하고 둘째 아들을 낳았을 때의 온도차가 굉장히 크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가인을 낳았을 때는 하와가 뭐라 그래요? 어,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뭐 했다고요? 득남하였다. 근데 아벨 낳고서는 무슨 말 합니까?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아담과 하와에게는 이 첫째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왜? 왜 그럴까? 뭐 장자사상? 뭐 이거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제일 중요한 이유는 다시 에덴 동산에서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 뭐라 그랬어요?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일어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하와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 후손이에요, 후손. 아들 낳는 거. 왜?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신다고 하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득남을 기다린 거죠. 그래서 이름도 카인이라고 지었단 말이에요. 왜 카인이냐? 여기 나오는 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할 때 이 득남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카나라고 합니다. 카나. 그 뜻이 뭐냐? 창조하다 이런 뜻이에요. 획득하다, 창조하다. 그러니까 이 카나, 카나하고 비슷한 첫 아들의 이름을 카인이라고 지은 거예요. 카인.
그래서 카인이라는 이름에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남자를 창조했다, 이런 의미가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 하와는 카인을 낳고 너무나 좋았던 거예요. 왜? 어? 구원의 희망이 진짜 있네. 아들이 낳네. 아들이 창조됐네. 이런 이거를 이렇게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했냐? 하나님께서는 최초의 남자를 만드셨고 두 번째 남자는 누가 만들었어요? 하와가 만들었죠. 그죠? 하나님은 첫 세상의 첫 번째 남자 아담을 만드셨잖아요. 두 번째 남자는 누가 만들었어요? 하와를 통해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와로 말미암아 내가 남자를 창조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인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아담의 첫 후손이다라는 타이틀도 있지만은 최초의 두 번째 남자예요. 이 가인이 여자에게서 난 최초의 남자고 최초의 두 번째 남자이기 때문에 이 가인도 하나님의 작품처럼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와는 어? 이제 됐다. 너무 좋은 거지. 왜? 에덴 동산으로 가겠네? 근데 이 가인이 그런 구원의 길이 됐습니까? 아니죠. 예. 오히려 어떤 상징이 됐어요? 이 세상이 얼마나 죄로 타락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상징이 됐단 말이에요. 상징. 죽이잖아요. 또 최초의 살인이 일어나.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여자의 후손은 저 멀리 이제 나중에 일어날 일이죠. 예수님이시니까. 예수님이고 아주 먼 훗날에 되어질 일인데 그거 모르죠. 하와는 모르지 아직. 그러니까 아들 낳고 두 번째 남자를 창조했네. 이제 됐네. 가는 거지. 근데 갑니까? 안 가지. 못 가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거 굉장히 중요한 믿음이지만 거기보다 좀 더 성숙한 믿음이 뭡니까? 그 말씀이 응답되는 타이밍은 하나님께서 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믿음은 인내로 열매 맺는 것이죠. 인내가 빠지면 열매 맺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믿느냐? 그러면 인내할 수 있는 것이고, 진짜 인내하냐? 어, 너는 진짜 믿고 있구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반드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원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원대로 하실 것이고요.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야 그것이 우리에게 진짜 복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오늘도 믿음과 소망으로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절이에요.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 시작. 그가 또 가인의 아우 <clears throat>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아멘. 자, 이제 가인과 아벨의 직업이 나옵니다. 가인은 뭐라고요? 아니지. <laughs> 어, 순서 바꿨더니 봐. <laughs> 가인은 뭐라고요? 농사 짓는 사람. 아벨은 양치는 자. 여러분, 이 두 직업이 잘못됐습니까? 하나도 없어요, 잘못된 거. 이스라엘 백성이면 양을 쳐야지 왜 농사를 지어? 그러니까 재물이 연락 안 됐지. 맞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옛날 신학자들은 진짜로 그렇게 해석하기도 했고요. 그렇게 배운 옛날 목사님들은 그렇게 설교하기도 했어요. 양을 쳐야지 왜 농사를 져가지고 이렇게 했단 말이지. 근데 여러분, 이 두 직업에는 문제가 없어요. 직업에 무슨 귀천이 있습니까? 범죄를 저지르는 직업이 아닌 이상에야 직업 자체에 무슨 잘잘못이 있고 귀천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측면은 있죠. 어떤 거냐면은, 자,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내려진 심판 가운데 땅과 인간의 노동에 대한 심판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아담에게 뭐라 그랬어요? 너는 이제 수고를 해야 땅이 소산을 낼 거야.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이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만드신 원래의 땅은 자동적으로 풍성하고 아름다운 소산을 내서 뭐 먹고 하고 이런 것들이 다 원활하게 진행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저주를 받았잖아요, 땅이. 인간을 통해서 죄가 들어오니까 온 세상이 저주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소산을 안 내, 이게 땅이 자동적으로. 그래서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그 땅을 다스리던 아담도 거부하는 것 같이. 그러니까 그때부터 사람이 어떻게 되느냐, 땀을 흘려야, 노력을 해야 땅이 소산을 내는 구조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농부라는 직업은 뭐냐면 이 죄로 인해서 타락한 이 땅을 개간하는 것과 맞물려 있는 직업이라는 거예요. 이 직업 자체의 특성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신 대로 노력해야 소산을 얻는 직업이 농부였으니까요. 그럼 아벨의 직업은 뭡니까? 양치기라 그랬잖아요. 양치기. 여러분, 양을 친다는 것은 천지 창조하신 그 섭리 가운데 보면은 어떤 것과 관련이 있을까요? 하나님이 원래 아담을 창조하시고 아담에게 주신 권이 뭐예요? 권. 이 땅과 동식물 다스리는 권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아벨의 이 목축업이라는 거는 여기에 부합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주셨던 그 인간의 사명과 부합되는 직업인 거예요. 이거는 양을 돌보고 다스리고, 그렇죠? 양을 이렇게 하는 거니까 요런 어떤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농사 짓는 거는 잘못됐으니까 그래서 안 받아, 이런 개념으로 연결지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런 어떤 특징적인 부분은 있지만 저주받은 땅과 관련됐으니까 너의, 너의 소산을 안 받지, 이런 개념을 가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은 왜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셨을까? 오늘 그것까지만 보겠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인데요.
천천히 한번 보세요. 내용을 보면서 삼 절, 사 절, 오 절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아멘. 자, 여러분, 아벨과 가인의 제사의 특징 중에서 그 차이점이 왜 났을까요? 왜 달라졌을까요? 결과가? 여러분, 이거는 직업의 차이가 아니라 정성의 차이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에서는, 제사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설명을 이렇게 하시고 부연 설명을 이렇게 하시고 사족을 다시고 왜 이렇게 기록을 하셨을까? 뭘 말씀하시려고요? 아벨의 제사는 달랐다, 이거를 말하고 싶으신 거예요. 아벨의 제사가 어떻게 달랐는데요? 아벨은 정성을 다했다는 것이죠. 그 정성이 뭡니까? 그 수많은 양 중에서 제일 처음에 난 첫 새끼를 구별해 놓았다 이거예요. 그 첫 새끼를 또 그냥 드린 것이 아니라 잡아서 살코기와 기름을 구별했다 이거예요. 그리고 그 기름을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렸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구별했다는 거예요. 계속 구별한 거예요. 왜 이 구별이라는 귀찮고 하찮고 왜 이렇게 지지부진한 이 일을 해야 될까요? 구별. 이렇게 구별하고 저렇게 구별하고 또 요것도 기름과 살코기를 구별하고 왜 이렇게 해야 돼? 정성이라는 거죠. 정성. 반면에 가인의 제사는 어떻습니까? 가인은 땅의 소산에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다. 이 한 줄로 끝나버려요. 땅의 소산이 많지. 그런데 처음 추수한 것 있을 수도 있고 거기서 구별할 게 왜 없습니까? 알곡이 튼실한 것만 골랐을 수도 있고, 안 그래요? 근데 이 정성이 일도 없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보다가 야, 어제 거둔 거 있지, 가져와봐. 그거 그냥, 그냥 드려, 그냥 그거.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저거를 다 떠나서 단순히 하나만 보더라도 뭐냐, 아벨은 하나님께 나아감에 있어서 뭘 했다? 정성을 다했다. 마음을 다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갈까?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어떻게 나아갈까 고민하고 구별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정성을 다한 제물을 준비해서 드렸다는 것이고, 가인은요, 그것이 첫 수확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구별할 생각도 없어요. 고민도 안 해. 요 알곡 튼실한 걸 드릴까, 요걸 드릴까, 뭐 이런 고민도 없어. 야, 어제 한 거 가져와. 어, 그냥 그거 드리고 말아. 이렇게 했다는, 제물로 삼아 그냥 드렸다. 이게 가인의 마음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옛날에 보면은 옛날 뭐 옛날도 아니에요. 이삼십 년 전만 해도 할머니 권사님들도 그렇게 하셨고, 저도 돈을 뽑아서 그때 어떻게 했느냐, 정성껏 다려서 빳빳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헌금을 드렸단 말이에요. 지금 뭐 그렇게 워낙 지폐 관리들을 다 잘하니까 그렇게 상한 돈이 별로 없지만은 옛날에는 너덜너덜한 게 많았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우리 어머니도 장사했기 때문에 맨날 돈 천 원짜리 받으면은 꾸깃해가지고 그냥 옛날에는 이렇게 앞, 앞치마 같은 돈주머니 같은 게 있었어. 이렇게 허리 묶는 거 아시나? 아세요? 이렇게 그 계속 넣는 거 천오백 원 뭐. 그럼 이거 맨날 이거 꾸겼으니까 언제 그걸 접어요? 그러니까 그거 나중에 다시 이렇게 피고 이렇게 했단 말이지. 그러니까는 꾸깃꾸깃한 그런 돈들이 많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다려서 빳빳하게 좀 딱 펴가지고 이렇게 헌금 봉투에 넣어가지고 드렸단 말이죠. 근데 뭐 그렇게 빳빳하게 해서 드린다고 해서 그 돈이 뭐 그 자체가 하늘나라로 올라갑니까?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냥 그거 헌금 드리면 교회 재정으로 헌금으로 또 저 뭐 보관함으로 들어가는 거지. 은행 나중에 들어가는 거고. 그러나 이 아벨의 제사에 따르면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그 정성, 구별함, 고민함 이런 것들을 기쁘게 흠향하신다는 것이죠. 이 새벽에 나오셔서 여러분이 드리는 이 예배를, 구별하여 드린 이 예배를, 고민하면서 준비한 이 예배를 하나님이 기쁘게 흠향하신다는 거예요. 이 새벽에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기도에 정성이 있고 구별이 있고 여러분의 진심을 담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기쁘게 받고 계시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마음을 담으십시다. 하나님께 정성을 다하십시다. 무엇을 드리더라도 좀 구별해서 드리시고 고민하면서 드리시고 최선을 다해서 드리시고 이렇게 오늘도 우리를 기쁘게 열납하시는 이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과 교회 가운데 오늘도 가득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